가장 중요한 거는 야, 이 지역이 향후 오를까? 그거 첫 번째랑, 그럼 이 단지는 괜찮은 단지일까? 요걸 좀 검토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내가 투자로 사는데 싸다는 이유만으로 저기 지방에 있는 뭐 예를 들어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짜리 샀다면 뭐 싸게 산 거는 솔직히 맞아요. 맞지만 이게 또 내가 투자로 샀으니까 언제 오를지는 아무도 몰라요. 오히려 값이 떨어지는 경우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로 살 때는 내가 오를 지역을 사는지 되게 중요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십오 년 동안 부동산 중에서도 분양권 전업 투자자로 활동하고 있고, 현재는 분양권 강사, 분양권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필명 해안선을 쓰는 황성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 투자에도 여러 분야가 있는데 분양권 투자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부동산을 투자하다 보면 뭐 다 공통적인 것 같아요. 어떤 초보자들도 마찬가지고 오래 했던 분도 마찬가지고, 하다 보면은 자기에 맞는 투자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나는 뭐 재개발 재건축 쪽으로 관심도 있고 그쪽으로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야 나는 상가가 내 메인이야, 나는 상가를 해서 그쪽 뭐 인테리어를 하고 또 비싼 값에 팔거나 좋은 임대료를 받을 거야 등등. 투자를 하다 보면 그 종목별로 나한테 맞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도 뭐 경매도 해보고 저기 상업용 부동산도 해보고 주택 뭐 갭 투자나 뭐 이런 것도 해봤는데, 결국은 다시 분양권으로 돌아온 게 이게 저한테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쉽고, 이게 잘하니까 쉬워요. 딴 거는 어, 다른 종목으로 접근하기에는 약간 좀 내가 잘 알지 못하니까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게 가장 잘 아는 분야이기 때문에 가장 쉽더라고요. 또 쉽고 하다 보니까 성과도 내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분양권 쪽으로 관심도 있고 꾸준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분양권 투자에 대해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분양권 거래는 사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분양권을 산다를 잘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일반인들 경우는 분양권을 도대체 어디서 살 수 있는 거야 그러잖아요. 근데 그 역으로 보면은 아파트는 어디서 사죠? 보통 우리가 살 때 현장을 가거나 현장 가기 전에 이제 네이버 부동산으로 아파트를 지도로 검색하거나 주소지로 검색해서 내가 선택할 아파트의 가격을 체크하잖아요. 그죠? 근데 분양권도 마찬가지예요. 분양권도 전 과거에 분양했었던 단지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근데 솔직히 일반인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알 수 있는 방법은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거 뭐 어플을 제가 소개하는 것도 아니지만 네이버 부동산에서 분양권을 누르고 지도를 누르면은, 지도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그 동그랗게 떠요. 여기에 분양권이 있다는 지도상에 동그랗게 뜨거든요. 그거를 체크하면서 아, 분양단지가 여기거나 그거 하나 체크하고요. 또 가장 쉬운 건 우리 동네 내가 이제 신규 분양권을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살만한 우리 동네 쪽 한번 검색해 보거나, 아니면은 뭐 투자에 좀 더 관심이 많은 분들은 아, 이쪽 지역에 괜찮은 분양권이 있네. 그, 그 부분은 예를 들어 네이버 부동산에 분양권 누르고 지도를 검색하면은 거기에 매물 표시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요. 우선 일 차로 분양권 매물이 어디 있는지 체크했으면, 두 번째는 부동산한테 연락해 보는 거예요. 아, 지금 네이버 부동산을 보니까 몇 동 몇 호 매물이 있고 프리미엄 표시가 오백만 원에 있다. 요거 맞는 매물인가요? 체크하면은 부동산에서 네, 맞습니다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럼 부동산 한번 찾아가요, 초보자들은. 아, 제가 요번에 내 집 마련으로 여기로 이사 가려고 분양권을 알아보고 있다가 네이버 부동산에 이 매물을 봤다. 뭐 소장님이 올려주신 매물인데 그래서 한번 사기 전에 브리핑을 한번 듣고 싶다. 그럼 이제 그 소장님이 내가 사고 싶어하는 분양권에 대해서 뭐 장단점 또 등등, 뭐 신축 아파트 들어서면 그 안에 커뮤니티가 어떻게 생길지 대략적으로 설명이 될 거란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설명됐으면은 이제 쉬워요. 사장님, 제가 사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소장님이 뭐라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 파는 사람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 거래를 진행하겠습니다 하면서 전화 통화가 순조롭게 되면 우선 가계약금을 먼저 걸고 본계약을 체결하고, 그리고 이사 같은 거 필요 없어요. 분양권을 사는 거니까. 나중에 소장님과 매도자 매수자 함께 손을 잡고 명의 변경하면 끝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일련의 과정이 아파트와 비슷하지만 끝부분이 뭐 이사를 안 하는 거니까 그냥 권리를 내가 확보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즘 같은 부동산 상승장에는 이렇게 분양권을 사는 게, 아까 피디님도 당첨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사는 것도 한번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해요.
분양권 투자할 때 꼭 봐야 할 내용이 있을까요?
분양권을 매수할 때 저라면은 매수의 목적은 두 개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내가 실거주하거나, 두 번째, 투자를 하거나, 그 두 개 아니면 이제 뭐 분양권을 살 일은 없잖아요. 그 두 가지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야, 이 지역이 향후 오를까? 그거 첫 번째랑, 그럼 이 단지는 괜찮은 단지일까? 요걸 좀 검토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내가 투자로 사는데 싸다는 이유만으로 저기 지방에 있는 뭐 예를 들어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짜리 샀다면 뭐 싸게 산 거는 솔직히 맞아요. 맞지만 이게 또 어, 내가 투자로 샀으니까 언제 오를지는 아무도 몰라요. 오히려 값이 떨어지는 경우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로 살 때는 내가 오를 지역을 사는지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내가 실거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실거주도 이왕이면 뭐 내 직, 내가 지방에 살아. 내 직장이 여기 여기인데 이왕이면 조금 지방이니까 많이 안 바뀐다면 거리가 있더라도 약간 도심지에 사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단지 스펙이 좀 중요해요. 이 단지가 내가 살, 사고 싶은 단지가 물론 비싸겠죠. 비싸겠지만 좀 규모도 크고 입지도 좋은 입지에 있어야지 향후 팔 때 그리고 향후 집값이 오를 때 충분히 딴 집보다 더 많이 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역, 일 차 지역, 이 번 단지 입지와 스펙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서울이라고 칠게요. 서울. 서울도 전매 풀린 분양권들이 있잖아요. 전매 풀린 분양권 중에서도 서울 전체 통틀어서도 대부분 역세권은 아니에요. 분양권 중에서. 그렇지만 대다수가 역세권에 위치하긴 하거든요. 그 역세권에 위치한 서울 안에서도 만약에 분양권을 산다면 이왕이면 입지 자체야 뭐 서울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많이 떨어진 지역은 없거든요. 가격, 가격대로 다 형성돼 있지만 적당한 역세권에 그리고 세대수, 이왕이면 세대수도 이왕이면 오백 세대 이상 단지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경기도도 마찬가지죠. 경기도도 워낙 땅이 넓잖아요. 경기도도 대도심지, 도심지 안에 있냐, 아니면 저기 도심지 밖에 있느냐. 이왕이면 물론 비싸긴 하겠지만 도심지 안쪽으로 누구나 아, 사고 싶은 단지, 그걸 한번 첫 번째로 보고요. 두 번째, 좋은 게 비싸단 말이에요. <laughs> 그죠? 좋은 게 비싼데 이게 너무 무리하는 거는 아닐까를 항상 생각해요. 뭐 금리가 떨어진다고 하긴 하는데 너무 비싸다가는 내가 예를 들어 내 전재산이 사억밖에 없어. 근데 아파트가 뭐 한 십일억에서 십이억이다 보면 이걸 다 대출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너무 이건 무리야. 육억 칠억 정도 대출을 받게 되면 이자가 한 삼억 정도, 아니, 이자가 삼백, 한 달에 한 삼사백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러면 평균 직장인들 기준에서 너무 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있는 돈 한도 내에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무리한 빚은 약간 하우스 푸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너무 무리한 빚은 안 지는 게 좋고요. 그리고 투자라면은 항상 전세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전세가. 분양권 살 때. 내가 실거주하면 전세가가 의미 없잖아요. 내가 어차피 들어가 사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투자로 들어가, 투자를, 분양권 투자로 해서 나중에 전세를 주겠다라고 했을 때 전세가가 확 낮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급매가 나온다. 금, 그때 급매가 나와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분양, 내가 받은 돈 주고 산 분양권이 오억이야. 근데 전세가 뭐 그때 입주가 많아갖고 전세가 이억 오천이야. 그럼 나는 당장 그 전세를 맞추기 위해서 내 필요한 돈은 이억 오천인데 이억 오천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운용을 못해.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 나중에 팔게 된단 말이에요.
팔게 되는데 이게 잘 팔리는 곳과 안 팔리는 단지가 분명히 정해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좀 인기 비인기 단지 같은 경우는 우피를 떠나서 마피, 지금 뭐 일부 뭐 일부 지역, 일부 지방 같은 경우는 분양권에 마이너스 프리미엄 일억 이상도 있어요. 사억대 아파트인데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일억 삼천 붙은 지방도 있더라고요. 왜? 전세가가 엄청 낮기 때문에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던지는 물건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투자할 때 첫 번째, 지금 이 지역이 오를 지역인지, 그리고 단지 스펙도 좀 보고요. 그리고 대출, 자금 계획 세우고, 네 번째, 만약에 투자로 들어갈 때는 전세가를 꼭 체크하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분양권 중 관심 있는 지역이 있으신가요?
지금 나와 있는 분양권 중에 관심 있는 게 우선 서울은 피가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왕이면 경기도, 인천 쪽 분양권에 요즘은 조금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지금 현재 찍고 있는 칠월 달, 칠월 초인데 지금부터 막 서울 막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서울 같은 경우는 분양가도 비싸요. 솔직히 한 십이억 정, 강북 웬만하면 다 십이억 하고 거기에 프리미엄 막 일억 이상 붙었으니까. 근데 막 십삼억, 십사억 정도 하면 사실 비싼 거는 맞거든요. 왜냐면 어떤 기준이면 이제 소득 수준으로 봤을 때, 우리 월급 받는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비싼 건 맞는데, 오히려 또 서울이 오르면은 항상 그랬거든요. 이게 퍼진단 말이에요. 수도권으로. 그러니까 지금쯤이면 막 오르는 서울 잡는 것보다 이왕이면 분양을 받더라도 이왕이면 조금 더 저렴한 경기도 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분양권 매수도 마찬가지고.
분양권 언제 사서 언제 파는 게 좋은가요?
분양권 같은 경우는 약간 세금이 높아요. 분양권 상태로 사서 일 년 이내에 팔면 세금이 칠십칠 퍼센트고요. 일 년 초과 입주 때까지 팔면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뭐 시장에서는 그래도 거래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분양권을 잘 들여다보면 이게 결국 새 아파트거든요. 맞잖아요. 새 아파트가 되는 거잖아요. 자, 우리도 주변에 이제 새 아파트가 들어오면 와, 입이 벌려져요. 왜? 그 주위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분양을 받으면은 좀 똘똘한 녀석이고 괜찮다 싶으면은 이왕이면 장기 투자하는 걸 더 선호하고 싶어요. 왜? 그 똘똘한 거 팔고 새 거 살 게 없어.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새 아파트 좋은 입지라 생각하면은 좀 오래, 최소 이 년. 이 년을 잡은 이유는 뭐냐면 일반 과세이기 때문에 완공 후 이 년, 그리고 완공 후 사 년, 이 년 전세 주고 계약갱신까지 해서 사 년 후에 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뭐 분양권 저도 실제로 분양 받아서 입주하고 등기까지 가져가서 전세 준 게 있는데 또, 또 투자 기간이 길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컸어요. 서울 같은 경우는 한 사 년, 오 년 전엔 분양가 오억밖에 안 했어요. 오억, 육억. 그런데 오 년 정도에 한 십이억, 십삼억까지 올랐잖아요. 서울 아파트 신축급이.
그러니까 좋은 곳에선 그냥 꾸준히 전세만 맞추면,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할 거, 막 돈 많이 들어가지 않나? 초반에는 조금 들어가긴 해요. 초반에 전세 맞출 때는 조금 들어갔는데 또 그건 또 상황이 틀려요. 서울이 전세가가 전부 다 올라버리면 거의 돈 하나도 안 든 케이스도 있고, 돈이 들어도 조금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서울 전세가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그런 걸 또 따지면은 이왕이면은 서울에다가, 서울이 지금 제, 최고 잘 나가긴 해요. 똘똘한 한 채를 꾸준히 오래 가져가고 이게 없는 거다 생각해서 두면은 나중에 똘똘한 효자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분양권 투자 성공 사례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성공 사례는 뭐 되게 많죠. 성공 사례는 많고, 최근 한 이 년 동안 집값이 계속 떨어졌었단 말이에요. 팔았던 거는 제가 뭐 최근에 팔았던 거는 한지는 꽤 오래됐어요. 이천십사 년에 사서 십 년 만에 팔았네요. 십 년 만에 팔아서 세금은 냈습니다. 삼억에 사서 팔억 정도에 팔았던 적 있었고요. 그리고 예전에 분양권을 이제 또 분양권 판 거는 또 줍줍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무순위. 무순위 줍줍을 저 와이프랑 같이 갔어요. 부부가 갔어. 그래서 그때 당시 부부가 하나씩 줍줍을 했습니다. 보통은 혼자 간단 말이에요. 그죠? 배우자가 있거나 아니면 보통 투자하시는 분이 혼자 간데, 저는 괜찮은 단지면 두 개 하라고 하고 싶어요. 왜? 아니 너무 괜찮은 단지 안전마진이 확보될 것 같아. 그러면 하나보다 두 개가 낫잖아요. 그래갖고 두 개를 분양받아서 높은 가격에 팔았습니다.
안전마진이 높은 지역의 무순위 줍줍은 어렵지 않나요?
아니, 그때 당시 안전마진은 높지 않았어요. 근데 향후 오를 것 같았어. 입주도 많지 않고. 그리고 그때 당시 분양가가 한 삼억 정도 됐단 말이에요. 삼억 정도 됐는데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이면 거의 최저가라고 생각해요. 아니, 지방이었어요. 지방. 그래서 와이프랑 차 타고 가서 무순위로 해서 남긴 것도 있고, 또 그 외에 되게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분양받고 일 년 후에 전매로 판 적도 굉장히 많아요.
분양권 투자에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모든 투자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코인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우선 기본적으로 이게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면 옆에 진짜 굉장한 멘토가 있으면 상관없어요. 왜? 그분이 날 공부한 분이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멘토도 없고 그냥 나 혼자 기본적인 거 없이 묻지마 투자 이런 거 있잖아요. 갑자기 모델하우스가 있네? 어, 들어가서 구경해볼까 하면서 계약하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떤 상품이 위험한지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많은 부동, 저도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와요. 뭐 어디 어디 아파트, 뭐 아파트에 뭐 상가 분양받으라고. 물론 뭐 대답도 안 해주고 다 저기 하고 있지만 모르면은 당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묻지마 투자는 안 돼요. 단 옆에 어느 정도 아는 멘토가 있으면은 짬 도움받고 하면 상관없지만 그냥 무대뽀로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왜? 이거 전재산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묻지마 투자 안 되고, 두 번째 몰빵 투자 안 된다. 어떤 투자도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 상가를 거의 몰빵 뭐 이십억, 삼십억에 분양받아서 몰빵을 했는데 이거는 내가 컨트롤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임차인이 안 오는 건 어쩔 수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항상 투자를 할 때도 아까 제가 서두에 말했듯이 야 이거 투자하면 우리 가족이 위험해 하면 하지 말고 묻지마 투자도 안 되고, 그리고 이왕이면 좀 공부를 하고 투자하는 게 좀 알고 투자하는 거, 그거 제일 쉬운 방법은 뭐 예를 들어 책으로 공부하거나 아니면 강의를 수강하거나 음, 또 글 같은 거 보거나 여러 가지 공부 방법이 있는데 그걸 택해서 조금 공부를 하고 투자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왜? 저도 부동산 강의를 하지만 수강생들 보면은 묻지마 투자로, 묻지마 투자 막 투자해다 해서 지금까지 위기를 겪는 분들도 꽤 많이 본 것 같아요. 뭐 이상한 상품들 또 내지는 너무 무리한 투자, 그 부분이 가장 위험했던 것 같아요.
삼 분기 고래돈 공부 강의 모집 중이거든요. 네, 네이버에 고래돈 공부 치면 어, 저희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서 칠, 팔, 구월 고래돈 공부 삼 개월 동안 같이 하는 프로그램인데, 네, 심정석 소장님 보너스 강의가 추가가 됐습니다. 저희는 정말 많은 걸 다루거든요. 물론 코인도 강의하죠. 저는 이번에 코인 강의 해외 거래소 사용법 위주로 강의할 건데 두 번 합니다. 네, 칠월, 구월 두 번, 어, 코인 거래소 쪽 할 거고요. 팽도리님은 이분은 치과의사 분이신데, 어, 이십오억 비트코인으로만 이십오억 벌고, 어, 다른 또 알트코인으로 돈 많이 버셔서 원래 치과의사신데 졸업을 하셨어요. 네, 파이어족이시죠. 그래서 이제 뭐 시간 많다고 언제든지 불러달라고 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또 모셨습니다. 너무 폭발적인 반응이었어가지고 같이 코인 공부도 하고요. 그리고 부동산, 아, 부동산 요즘에 난리지 않습니까? 부동산. 서울 부동산 다시 올라간다고 뭐 좀 시끄러워진 것 같아요. 거래량도 좀 많고 부동산 공부도 네, 같이 하고요. 그리고 빗소영 대표님은 어, 자기개발 쪽 아웃풋 독서, 자기개발된, 어, 프로그램도 같이 들어있고요. 심정섭 소장님은 학군 강의하거든요. 학군과 부동산, 자녀교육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 부분도 같이 알려주실 거예요. 교육이죠, 교육. 자녀교육. 예, 진짜 정말 거의 모든 거를 다 망라하는 강의거든요. 어, 고래돈 공부 프로그램만 잘 따라오셔도 다른 공부 특별히 많이, 어, 더 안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것만 해도 충분히 많거든요. 팔월 달에도 네, 웅달 대표님은 사업과 투자를 너무 잘 융합하셨고, 그리고 좀 뼈 때리는 이야기 있잖아요. 뼈 맞는 시간을 좀 가감 없이 정말 솔직하게 부드럽게 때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웅달님 강의를 들으면은 무언가 되게 하고 싶은 게 많아집니다. 네. 정말 또 기대되는 강의예요. 팔월 달에 하시는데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주식 쪽은 에이아이가 난리잖아요. 에이아이. 아, 에이아이 요즘에 저 이호석 대표님 컨텐츠 되게 많이 보고 있는데 와, 저보다 더 부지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이분은 거의 안 주무시는 것 같아요. 뭐 진짜 대단하십니다. 컨텐츠도 되게 많이 만드시고 또 저는 양은 많이 하지만 어, 사실 뭐 질이 엄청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좀 그러긴 좀 부끄러운데 이호석 대표님은 양도 많은데 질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 인사이트를 직접적으로 배울 수 있는 시간이죠. 다 줌, 줌으로 실시간 강의하거든요. 이럴 때가 아니면 네, 제가 또 언제 이호석 대표님을 만나서 이렇게 질의응답할 시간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고래돈 공부 오시면 같이 어, 이야기 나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반 직장인이신데 비트코인 투자로 네, 부를 많이 이루셨죠. 네, 호필님도 오십니다. 원래 이분은 공기업 다니시는 직장인이세요. 직장인. 네, 지금도 직장 다니고 계십니다. 직장인 분들이 어, 가장 좀 좋아하는 강의죠. 가장 현실적인 강의고 어, 보통 다른 분들은 음, 사업이랑 같이 하니까 네, 현금이 원래 많아서 잘 됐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호필님은 직장인으로 정말 어, 조금씩 조금씩 늘 모아가지고 그걸로 힘들게 처음에 일억 모아서 투자한 이야기도 들려주시고 했는데 정말 눈물 나는 어, 투자 끝에 네, 지금 좀 성취를 많이 이루셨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까지 해온 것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네, 빚 대표님이 또 독서 모임과 자기개발 쪽 이끌어 주실 거고요. 네, 그리고 우리 부동산 이야기 하잖아요. 네, 남이사님은 아, 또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많이 제시해 주시죠. 예, 지난달에 보너스 특강으로 남이사님이 나와서 강의해 주셨는데 정말 열광의 도가니였어요. 예, 강의 자체도 너무 재밌고 현실적이고 어, 그래서 이제는 진짜 현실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겠다 하면서 끝났거든요. 네, 그 후속편이 이제 구월 달에 남이사님이 강의를 해주십니다. 어, 보, 남이사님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현금이 현재 얼마든 상관이 없다. 네, 누구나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다. 이 비법을 알려주신다니까 네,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어, 기회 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